오,
T49 똥포로 4000딜 이상 시 2만 미션.
4000딜? 4000딜을 할 수가 있나? 님들 어떻게 생각하면 4000딜 될 것 같아요? 통사구 4000딜이 될까요? 얘 최고딜이 얼만데? 전적상 최고딜 5600딜? 아, 이것도 세팅이 그건데 이거 경전차 아니거든요. 유탄 발사기거든. 나 이거 잘 맞으라고 승무원 주사위 해놨어. 4000딜 해보지 뭐. 좀만 해볼게요. 예. 사구 좋을 땐 다 갔어. 님들 유튜브에서 막 통사구 하이라이트 이런 거 보면은 좋아 보이잖아요. 지금 그렇게 절대 못해요. 노벨티? 나 이거 지금 친수하면 받을 수 있는데. 어? 와! 아니 이건 아니잖아요. 와, 관통이 안 나. 왜지? 그래 그래 그래, 얘들아 잘하고 있어. 한 발만. 씨, 쟤넨 여기를 왜 들어와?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미친 새끼들아. 와, 나 저기 있는 거에 여기 있는 거에 걸리네. 이렇게라도 해야 돼. 어? <laughs> 뭐? 뭐야 이건 또. 아니 스턴은 씨. 씨발, 어디 상남자들끼리 싸우는데 방해를 하고 있어. 신성한 결투에. 아, 좆됐다. 아, 라인이 멀쩡한 데가 없냐? 아니 미친 새끼들 그만 좀 쏴! 오, 씨발. 와, 현만을 지네 동팀인데. 이런데 4000딜을 하라고? 아니 4000딜을 어떻게 이런 새끼들을 데리고. 난 우리 애들이 기본은 해줬으면 좋겠어. 기본도 못 해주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기본 기준이 어느 정도냐고요? 그런 거 안 물어보고 알아서 잘 하는 애들이요.
아니 안되네. 튼튼하네 저거. 아, 여기 있는 거 같은데. 뭐야? 와, 씨발, 이것도 안 맞네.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뭐? 여기 있었네? 피가 없냐 왜? 아, 그럼 저거 풀피에 남은 거 야이밖에 없는 거 아니야? 먹을 게 없잖아 씨. 될까? 야, 앞에 봐, 앞에. 아이씨, 맛도 없네. <laughs> 아이씨. 아씨, 이런데 뭔 딜을 하라는 거야. 뭐야? 어? 뭔가 왔는데? 아니 무슨, 와, 서버임 존나 커졌네. 왜 이러냐? 아니 서버임 크기 봐. 통제가 안 돼. 어? 아이씨. 와, 이것도 안 뚫리네. 억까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아니 키가 크든가 작든가 이씨. 앉기 키 없냐? 어? 족가 새끼야. 어? 아, 요즘 3인칭이 좀 이상하다. 얘들아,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
고폭탄이네? 근데 미쳤냐? 아니, 귀여워. 슈! 와, 개맛있겠다. 나 뛰면 4,000원은 주워먹을 수 있지 않을까? 미안. 에이. 죽어. 그렇지. 아이고, 형님! 아, 견제 빡시게 하시네. 아, 형. 아, 씨발! 아, 보이니? 아, 아니, 난 제 포탑이 좁으니까 포탑은 안 보이고 쟤는 내 차가 보이네. 씨발, 기차이. 아니, 나 경전차잖아. 정찰했잖아. 아, 4,000딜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걸로. 관통이 안 나는데. 아, 내가 볼 때 요즘 탱크들에 반응장갑 붙어 있는 것 같아. 관통이 안 돼. 뭔가 껍질을 한 단계 더 써놨나봐. 요즘 마우스가 더블 클릭 된다, 자꾸. 바꿔야 되나? 그니까 바꿔야겠지? 아, 마우스 졸라 비싼데. 뒤집어서 바람이요? 뭐, 어떻게? 예? 맞냐, 이거? 맵이 봐줄만한데? 아니, 이거 억가가 너무 심한데? 아니, 진짜 10억가임 이거. 아, 근데 내가 볼 땐 핑이 높아서 그런 것 같아. 핑 때문에 에임이 딴 데가 있어. 플레이하는 사람이 피지컬이 좋으면 좋을수록 핑이 높으면 손해거든? 빨리 쏘니까. 게임이 구조적으로 나한테 불리하게 돼 있어요. 존나 기울어진 운동장이야. 아, 이런 거 타려면 핑이 낮아야 돼. 솔직히 핑 좋았으면 방금 것도 맞았을걸? 방금 거 서버임 안 따라서 안 맞은 거지. 비 봐라. 해문 올라간다. 뭐야 저거. 뭐야 이 새끼. 아, 이게 뚜껑 딸만한데?
오! 까차. 오, 뭐야. <laughs> 얘 측면 얇거든? 반대로 돌릴 때 여기를 노려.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아이씨, 야, 보지 마, 이 새끼야! 눈 돌려, 눈 깔아! 야! 어? 어, 어. 잘 가고. 아, 이러면 또 딜할 거 없잖아, 근데. 아, 옛날 이게 문제야. 딜할 게 없어, 그냥. 딜을 좀 할만하면 딜을 할 게 없고. 오! 이야! 어이, 씨발, 건들지 마! 야! 새끼들아! 건들지 말라고, 개새끼들아! 좀. 씨발, 내 거야! 아! 아! 4000딜 했죠? 4187딜. 마지막 충각 안 했으면 위험할 뻔. 야, 마지막에 샤르가 고폭 쓰더라. 고맙다. 너 아니었으면 안 됐다. 다 네 덕분이야.